정신을 바짝 차리게 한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. 전 국민을 분노하고 슬픔에 빠지게 했던 정인이 사건입니다. 이때 문재인이 입양아동 마음에 안 들면 양부모가 반품하고 교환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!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말이 됩니까? 이거는 그 입양 아동을 한 소중한 생명으로 보는 게 아니죠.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아, 이 사람들은 정체가 뭘까 깨어나기 시작했고 현대사 공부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나라가 가난하고 막 당장 배고프고 이러면은 민주하고 뭐고 눈에 안 들어옵니다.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이후에 진짜 찢어지게 가난하고 배가 고프고 초가집 살고 있고 이러던 곳을, 이러던 나라를 정말 잘 먹고 잘 살게 해준 기반을 만들어주신 분이 아, 박정희 대통령이었구나를 제가 알게 됐어요. 에, 독재자다. 독재자는 개뿔. 이게 독재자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막 착복하고 무슨 중국 공산당처럼 그 돈 싸들고 막 미국으로 자식 유학 보내면서 막 인민들은 다 가난하게 만들고 그래야 독재죠. 전 국민 잘 살게 해주고 뒷돈 안 챙기고 이게 어떻게 어떻게 독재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? 나라만을 생각하는 위인이라고 봐야죠. 그래서 제가 정말 잘못 생각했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.